이쁘고 섹시하신 원장님이십니다.
요번에 키 크지, 뭐 거시거지 막 아주 그래요. 아, 인사 좀 한번 좀 하고 탁 한번 제대로 한번 이번에
네, 안녕하세요. 경기도 광명시. <laughs> 예, 광명, 예,
버들이 아니고 벗찌.
예, 벗찌예요, 벗찌. 예, 벗찌입니다. 장구를 가르치는 원장 벗찌입니다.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박수. 장구는 이제 장구 쪽으로만 기술적으로만 우리 또 벗찌 원장님이 다 또 많은 기능 제보를 또 하셔요. 아, 또 끝내주죠.
네.
예. 이번에 저 준비한 게 있다며 모르게 가갖고
네네, 우리
제가 휴가를 줬어요. 이 나비를 휴가를 줬어요. 한 며칠간 줬더니 진짜 이 광명 본원에서 뭔가를 배워왔다네 원장님한테. 나도 지금 구경하고 싶어 뒤집었어요.
너무, 너무 기대 마시고요.
<laughs>
저희가 장구 치기 전에, 난타를 치기 전에 살짝 몸풀이로 댄스를 준비를 했어요. 예, 댄스를 살짝 우리 나비랑 건우는 바빠서 춤을 좀, 예, 못 배웠어요.
댄스. <laughs> 댄스. 아, 건우는 이번에 못 보냈죠. 아, 못 배웠대야.
예, 우리 새내기 나비 품바 그리고 우리 건우 품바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안타깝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그 사랑의 힘으로 이 아이들이 최고 스타덤까지 오를 수 있는 거예요. 자, 응원 많이 부탁드릴게요.
또 함성이 또 적다. 또 다시 한번. 그렇지, 우리 누님처럼. 야, 다 누님 최고다. 아. 자, 그러면은 뭔 댄스?
예.
썸머 댄스요.
나 발음 잘 몰라갖고 영어를 잘 몰라갖고. 아, 서머 댄스래요. 아, 여름 거네, 여름 거. 야, 그럼 한번 제가 한번 요거 잠깐 들고 있을 테니까요. 여러분 박수하고 함성 좀 크게 쳐주세요. 서머 댄스 나갑니다. 박수하고 함성. 요, 요, 박수. 야, 소리 좀 질러주세요. 박수하고 함성. 야, 아주 색다르네. 진짜로 무슨 저기 해변에서 와 그냥 서머타임. 야, 요거 괜찮네요, 괜찮어. 잘하지요? 아, 또 이런 구경도 하고 얼마나 좋아. 요건 서비스예요, 지금. 예, 요번 판은 서비스. 이번에는 저기, 야, 이제 본격적으로 또 우리, 장군한타. 우리 저 벗찌 원장님이 본원, 광명 본원에서 이렇게 또 많은 것을 가르칩니다. 장구하고 북하고 여러 가지 이제 교습을 하고 있어요. 예, 전국 분원이 또 있고요. 분원이 이제, 몇십 개 되네요. 그래갖고 이제 여기서 배운, 장구. 엊그저께 나비가 배우러 갔어요. 나도 모르게 살짝 휴가를 줬더니 아주 그래도 열심히 배우러 간 거예요. 박수 한번 주세요. 나 모르게 배워갖고 왔대. 예, 얼마나 기특해요. 그래서 여러분 아무튼 우리 원장님과 더불어서 우리 또 제자들이 같이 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하고 함성 주세요. 박수하고 함성 주세요. 예. 자, 준비. 이거 아니요. 아, 오작동났습니다. 오케이. 아.
아니, 박수가 보니까 1, 2분이에요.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아우, 좀 미쳐버려. 아우, 예, 리얼해요. 아하.
You are just my fantasy boy.
I met you up, you were my toy, and I found you as a dream inside my head. Your eyes are like a mystic dream, the biggest blue I've ever seen. You're a mixture of a new life and chasing. Tell me why you're so real when I dream. Don't you know I face reality? Oh, my toy, 'cause I need you to be real, be no fantasy. I want to touch and feel my fantasy boy. Come on and step into my life. It's so much harder to survive without your love for me. And take me to eternity. Someday we're gonna meet. Fantasy boy, I read your lips, want to squeeze the kiss you hold you in my arms. Tell me why you're so real when I dream. Don't you know I have to face reality? Oh,
야, 박수 한번 주세요. 야, 후후, 잘하죠? 이러니까 살이 안 쪄. 이제 우리나라의 판도를 바꿔놔서, 왜냐면 이 북장구랑 네, 이런 거는 진짜 우리 또 벗찌 원장님이 판도를 전체를 우리나라를 바꾸는 거죠. 그죠? 그래서 고고장구, 디스코장구로 해서 살 빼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병도 많이 낫는데요. 몸도 그렇지만 마음의 병, 몸의 병을 싹 낫는다네. 아, 그래서 자, 참 그래도 한번 좀 홍보 좀 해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지금 코로나로 다들 힘드시죠? 예, 힘들 내시고요. 저희 버드리 아카데미는요, 9개 분원과 본원이 있습니다. 밑에 지방 부산부터 울산, 대구, 청주, 홍성, 일산, 그리고 <laughs> 성남점, 예, 이렇게 있어요. 보시다시피 살이 찔 일이 없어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운동이 다 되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 언제든 문을 두드리세요. 그러면 또 다른 세상이 열릴 것입니다. 자, 앞으로도 저희 장구와 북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그리고 저희 아카데미 품바 예술단, 예, 보시면 다음 카페에 저희 카페가 있어요. 저희 나비와 그리고 건우, 예, 요 카페에 있으니, 예, 그리고 이건 장구 문의 전화번호, 예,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우리 아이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우리 단장님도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아유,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아, 우리 저 건우나비 이게 또 많이 또 북장구 가르쳐주고, 저 물심양면으로 뒤에서 뒷바라지 해줘요. 사실은 다른 거 없어. 잘해야 된다. 예, 뭐 절대 그냥 배신하면 안 되고.